열심히만 뛴다고 왕복 오래 달리기의 기록은 쉽게 좋아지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모티브 체력학원입니다. 왕복 오래 달리기를 매일 훈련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기록이 쉽게 오르지 않거나 정체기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문제가 생겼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내가 운동을 진행하고 있는지, 훈련량이 어떤지 그런 것들을 한번 돌아보면서 여러분들이 운동 방법을 고쳐가시는 것들을 추천드려요. 유산소 운동이라는 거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훈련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내가 운동량이 적다면 기록이 안 오르는 건 당연하겠지만, 훈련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록이 오르지 않는 분들, 그리고 정체기이신 분들은 훈련 방법의 문제 또는 훈련량의 문제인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자, 첫 번째로 제일 많이 나타나는 건 훈련량의 부족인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유산소는 매일 해줘야지 호흡량이 좋아지면서 내가 뛸 수 있는 거리 능력이 좋아지는데, 왕복오래 달리기 여자 만점 같은 경우는 860m, 그리고 남자 만점 같은 경우는 1560m를 쉬지 않고 뛸 수 있는 심폐지구력을 갖고 있어야지 왕복오래 달리기를 내가 훈련을 이어갈 수 있는데, 대부분 그 뛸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막연하게만 뛰려고 하면서 왕복 오래 달리기 기록이 잘 늘지 않는 경우들이 대부분인데요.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주에 한 번 또는 두 번 짧은 훈련 프로그램으로는 그 기록 그리고 그 거리를 채워가는 데는 아무래도 무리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두 번째로는 러닝 훈련 방법의 문제들이 되게 많아요. 그냥 왕오다리니까 1560m, 860m 내가 많이만 뛰면 되겠지, 많이만 뛰면 향상이 되겠지 라고 생각을 하고 막 3km, 5km, 10km를 뛰시는 분들도 있는데, 러닝이 많이 뛴다고 스케줄로 나쁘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겠지만, 왕복 오래 달리기 측정 시스템을 생각을 해보면 이게 측정 때마다 기록이 어느 포인트가 되면 계속 올라가요. 속도가 점점 점점 올라가는 그런 측정 프로그램인데, 그냥 속도 없이 많은 거리를 뛰는 것보다는 러닝 훈련도 내가 세트별로 점진적으로 속도를 올려주는 인터벌식의 훈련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게 보다 효율적으로 기록을 만들어내는 데는 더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자면 내가 러닝 훈련을 5세트를 한다고 했을 때 첫 번째 세트보다 두 번째 세트의 거리가 조금 더 올라간다 라든지, 아니면 속도가 조금 더 올라간다 라는 식의 인터벌 훈련 프로그램을 진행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총 5세트면 조금씩 더 빨라지거나 거리가 조금씩 더 늘어나는 식의 인터벌 훈련 프로그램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훈련 방법으로는 체력학원을 다니고 있거나, 그리고 헬스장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은 러닝머신 또는 무동력 트레드밀이 있으신 분들은 그 기계에서 내가 세트별 속도를 조금씩 올려간다 라는 식으로 훈련 프로그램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정규 트랙에서 훈련을 하시는 분들, 운동장이라든지 내가 거리 측정이 가능한 그런 트랙에서 훈련을 하시는 분들은 세트별로 내가 조금씩 거리를 늘려가는 식으로 훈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1세트에 100m를 뛰었으면 두 번째 세트는 110m, 120m 이런 식으로 거리가 늘어나는 식의 훈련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헬스장을 다니지도 않고 체력이 없는 분들은 공원에서 뛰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야외에서 뛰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분들은 거리 측정이 어렵기 때문에 시계가 있으신 분들은 그 속도를 내가 올려가는 거를 체크하시면서 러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계가 없으신 분들은 본인의 호흡을 생각하시면서 세트별 조금씩 속도를 올려간다 라는 것들을 직접 인지하시면서 러닝 인터벌 프로그램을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왕복 오래 달리기는 턴 동작이 있기 때문에 심폐지구력이 약한 분들은 그 러닝을 급하게 뛰면서 턴 동작에서 발목 또는 무릎, 관절에 무리가 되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 무리가 이어지면서 부상으로 이어가는 경우들도 꽤 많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훈련을 할 때 처음부터 왕오달로 연습을 하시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먼저 심폐지구력을 올릴 수 있는 러닝 훈련으로 먼저 심폐지구력을 키워놓고 어느 정도 심폐지구력이 커서 내가 왕오달을 했을 때 크게 무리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들면 그때부터 왕복 오래달리기 훈련을 진행하거나 측정을 해주는 식의 훈련을 여러분들이 진행을 해준다면 무리 없이 정체기신 분들도 기록이 한층 더 올라갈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기록이 쉽게 오르지 않는 분들도 보다 쉽게 기록 향상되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번에도 수험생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열심히만 하는 운동보다는 내가 어떻게 훈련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훈련이 지금 나한테 맞고 있는지를 조금 더 생각하신다면 왕복 오래달리기 기록 어렵지 않게 향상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